원하던 꿈은 기억이 안 나. 애써서 웃음 짓고 하루를 산다. 이것이 세상과 맞추는 나만의 법칙. 그렇게 걷다 보면 기회와 마주치겠지.
꼈어!
꼈다, 꼈다. 꼈다!
야, 안 걸린다
아.
밑에 받침이 없어.
이거.
아이고.
얇게 껴가지고.
됐다, 이건 됐다.
와, 예, 운전 나이스.
어, 나이스!
흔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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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
운전 잘하네.
흔들어, 흔들어.
오빠 그렇게 끼면은
흔들어. 그냥 놔, 그냥 놔, 놔. 눌러, 눌러.
눌러버려.
눌러.
눌러버려.
눌러.
아깝다, 이거.
눌러버려. 예.
안 나왔어.
안 나왔어, 이 씨발.
아이, 쑤시면 나와.
나왔잖아.
딴 거 해.
어, 안 나왔네. 겨우 꼈네.
아니야, 이거 손이 안 닿는다고, 형, 여기는.
아, 쑤시면 나와요. 아예 안 나온. 아, 된다고.
하나로 눌러버려. 하나로, 하나 더 뽑아서 눌러버려.
눌러봐.
왜 그렇게 눌러?
아.
왜 그렇게 눌러요?
그러게요.
이상한 아저씨네. 코인 1,000원 날리고요.
아, 뭐야?
어,
아, 그냥 딴 거 잡으라고. 손으로 빼줄게.
발라면 차가 떨어질 것 같은데?
그쵸?
아유, 안 들어갔다.
왜 이래?
이거 왜 안 돼?
좋아. 나와. 손 넣어봐.
아니, 손 못 넣는다고요, 이거는?
어, 진짜?
안 된다니까. 어떻게 뺄 거야?
나와봐. 나와봐.
이건 절대 안 돼.
바로 찰라고.
참 안 돼, 마.
됐다.
이거 나온다니까. 왜 안 되겠어?
예, 예, 예.
나랑 바꿀래? 아, 근데 얘가 더 야한데. 얘가 더 야하거든?
안녕.
아니야.
<laughs>
어.
오늘도 득템.
이거 찍었어요? 이거만 잘 나와.